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그리스도를 믿는 저희가 거룩한 지계로 악의 세계와 맞서 싸우려 하오니 극기로 보루를 쌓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어쨌든 아직은 실감은 나진 않아요. 비행기를 타야지만 실감이 날 것 같은데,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멤피스 4년 생활, 사목 생활 정말 행복했던 것 같아요. 신자분들이 수고했다고 했는데, 고생했다고 했는데, 많이 고생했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힘들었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저는 고생하고 힘들었던 그런 생각보다는 정말 멤피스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쁘게 사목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물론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좀 이 멤피스 한인 공동체를 한데 모아야겠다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왔지만, 정말 여러분들이 저의 그런 사목 방향, 물론 주님 뜻 아래 다 이루어졌지만은 정말 잘 협조해 주시고 잘 따라주시고, 또 어떤 신부님은 멤피스 공동체가 공산당 아니가 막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정말 일치된 모습, 단합된 모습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이 멤피스의 4년간의 사목 생활이 사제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될 것 같고, 또 두 가지 말씀드렸죠. 미사의 은혜로, 그리고 주님의 사랑, 이 두 가지 체험, 그리고 또 한 가지 빠진 게 있다면 정말 사제로서 가장 기쁜 것은 무엇일까? 어떨 때 사제가 제일 기쁠까? 어떨 때 사제가 제일 기쁠 것 같아요? 예? 예? 자신 있게 대답을 하라. 왜? 어떨 때 가장 기쁠까?
예?
신자들이 기쁠 때?
주님의 믿음.
믿음. 물론 이거 다 맞아요. 내가 늘 주일 때 얘기하잖아요. 제가 제일 기쁠 때는 주일 미사 때 여러분과 함께 미사를 봉헌할 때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것도 기쁜데 사제로서 가장 보람있고 기쁜 것은 그래도 신자 여러분들이 어쨌든 미사를 통해서든 주님의 사랑을 통해서든 신부님의 그 어떤 사목을 통해서든 또 신앙적으로 조금이라도 변화된 모습, 신앙을 조금이라도 성숙된 모습을 봤을 때가 사제로서 가장 보람있고 기쁠 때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제가 처음 왔을 때 여러분들의 그런 모습하고 지금 4년 후에 여러분들의 모습을 봤을 때 신앙적으로도 그렇고 어쨌든 조금 변화된 모습, 그리고 신앙적이든 삶이든 조금은 여유롭고 그리고 긍정적인 그런 모습들이 참 보람있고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내일 바이를 하겠지만은, 저는 가지만 이제 우리 새로운 서성민 미카엘 신부님 물어봐야 됩니다. 이거 아버지 닮았으면 좋겠을 텐데 어머니 닮아갖고 키가 작아갖고. 우리 어쨌든 우리 서성민 신부님 목소리도 좋으시고 성격이 많이 차분하시죠, 저보다는. 네, 그러니까 우리 서성민 미카엘 신부님과 함께 우리 멤피스 한인 공동체 기쁘고 재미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신부님은 제가 늘 말씀드렸죠. 신자들보다 어떻다? 한 살 많다. 꼭 기억하세요. 한 살 많고 여러분들이 한 번 생각할 때 신부님은 몇 번 생각한다? 적어도 세 번은 생각한다. 본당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어떤 본당 신부가 공동체가 안 되게 바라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어쨌든 신부님께서 사목하시는 동안 적극적으로 잘 협조해 주시고 지금처럼 기쁨과 웃음, 긍정 이런 게 넘치는 그런 멤피스 한인 공동체, 그리고 북미에서 가장 활기차고 가장 웃음이 넘치고 가장 일치와 단합된 멤피스 한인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저 역시 또 한국에 가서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4년 동안 정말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있습니다. 신기도하겠습니다.